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고급 공식에서 사용하는 공식 중에 못 알려드렸던 공식 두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. 자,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첫 번째 상황은 이렇게 윗면도 다 맞춰 있고 헤드라이터가 없어요. 헤드라이터는 이 코너 이 색깔이 다 안 맞아져 있다는 뜻이고요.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이쪽 두 개가 맞춰져 있고 반대쪽 면도 이렇게 두 개가 맞춰져 있으면서 중간이 다른 하나가 들어간 있는 상황. 이거 두 개가 맞춰져 있고 이쪽 한 개가 안 맞춰져 있는 상황이고, 그 다음 상황은 안 만들었네. 그 다음 상황은 이런 탱크 모양에서 이쪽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사이드를 양옆에 있는 상황, 사이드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첫 번째로 일단은 이 상황부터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이 상황에서는 먼저 이거 둘 중에 이 파란색 이쪽을 보십니다. 이쪽 말고 이쪽을 보고요. 공식을 써줍니다. 이거는 Y 펌이라고 하는 겁니다. 앞에 한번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그리고 올려서 치고 내리고 돌아오고 트위스트 한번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하시면 다 맞춰집니다. 저도 좀 헷갈려요. 한 번 더 가도록 하죠. 아까 전보다 살짝 빠르게 이쪽을 보시고 한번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치고 내리고 돌아오고 트위스트 한번 내려서 돌리고 올리고 돌아오고 하면 다 맞춰집니다. 어려우면 다시 보기 해서 보시면 되고요. 다음입니다. 다음 상황은 이거 카멜레온 상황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카멜레온 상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아직 이 공식을 몰라요. 이 앞을 보고 있는 상황을 아직 못 외웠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. 여기서 엣지 맞추기 공식을 한 다음 끝나자마자 바로 어떤 공식 사용하냐? 이런 상황에서 쓰는 공식. 하고 나면 이 상황에서 앞에 이게 나타납니다. 그럼 바로 이 공식 써주면 끝나요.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
아, 이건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. 착각하지 마세요. 자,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이렇게 쓰자마자 바로 이렇게 바로 쓰면 이렇게 올라갑니다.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중급 공식을 쓰면 바로 오지 않아요. 두 번을 돌려야만 오기 때문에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맞춰지는 공식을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일단 여기에 노란색이 오도록 맞춰주고요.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? 맞춰주고, 잘 보세요. 트위스트랑 비슷합니다. 두 개를 동시에 올리고 왼쪽으로 치고 이쪽을 내리고 돌아옵니다. 그리고 두 개를 동시에 내려요. 그리고 앞면을 이렇게 한번 돌리고요. 이쪽 올려고 다시 돌아옵니다. 그러면 맞춰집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자, 한 번 더. 이렇게 이 상황에서 놔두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아보고, 그래서 두 개 동시에 내리고 이쪽으로 돌리고 올리고 돌아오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근데 제가 또 꿀팁으로 한 개를 더 알려드릴게요. 아, 한 가지 공식을 더 알려드린다는 뜻은 아니고, 아까 전에 배웠던 Y 펌 있잖아요. 오, 카멜레온. Y펌에서는 그 Y펌 상황에만 쓰는 게 아니라, 왔네요. 오, 근데 딱 Y펌 상황이 나왔네. 어떡하지? Y펌 상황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헤드라이터, 이 코너 부분이 하나도 안 맞춰져 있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하나도 안 맞춰져 있을 때 이 Y펌을 쓰면 코너가 다 맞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Y펌 상황이 있을 때는 한 번에 다 맞춰집니다. 그 대신 맞춰져 있다고 해서 맞춰져 있네 하고 여기서 하면 안 되고, 맞춰져 있을 땐 여기서 해야겠죠. 이렇게 해야겠죠. 하지만 하나도 안 맞춰져 있을 때, 하나도 안 맞춰져 있을 때는 이거를 무시하고 해보겠습니다. 만약에 이게 안 되네. 어쨌든 이게 Y 펌 상황이 아니다고 치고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Y 펌 한번 엉뚱한 곳에서 해볼게요. 여기 뒤도 안 맞춰져 있다 생각하고 Y 펌 안 돼 있다 생각하고 Y펌을 쓰면 헤드라이터가 다 맞아져요. 그냥 코너가 안 맞춰져 있으면 Y 펌을 쓰면 됩니다. 무조건 Y 펌으로 다 할 수 있어요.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Y 펌이 돼 있으면 Y 펌을 해야지 좋습니다. 왜냐면 이거는 이 상황 Y 펌 상황에서 Y 펌을 쓰면 한 번에 다 맞춰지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다 틀려 있는 경우에서는 코너만 맞춰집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